자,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수투 사 단원 접선의 방정식, 그러니까 도함수 활용 단원인데 첫 번째 시간으로 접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. 음, 일단 접선이라는 건 곡선이 이렇게 있으면 어떤 점에서의 스친, 스치듯이 지나가는 이런 직선을 말하는 겁니다. 직, 직선, 접선은 직선입니다. 음. 자, 그 접선을 우리 접선 여기 여기 단원에선 세 가지의 접선을 물어봐요. 첫 번째가, 자, 접선. 첫 번째가 곡선 위의 점에서 만든 접선입니다. 이런 거. 이 점이 정해지면은 여기서의 접선, 여기서의 접선 이런 식으로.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려줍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한 점을 알려주고 두 번째는 기울기를 알려주는데 이거야. 이차함수 이렇게 있어. 이거랑 접하면서 기울기가 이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. 그럼 기울기가 이인 놈이 있는데 얘가 접하려면 이렇게 이동을 해야겠죠. 그쵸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한 점을 줄 때가 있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줄 때가 있고, 세 번째가 이제 제일 어려운 건데 곡선 밖의 한 점, 이걸 줄 때예요. 요거는 제가 스포트라이트라고 설명하거든요. 자, 이차함수가 있어요. 근데 곡선 밖에, 어, 이 곡선 외부에 있는 점에서 접선을 그리면 이렇게 두 개를 그릴 수 있죠. 근데 요게 마치 제가 스포트라이트를 비추는 것 같다고 해서 스포트라이트라고 제가 얘기를 했고, 제가 만든 용어고, 어, 곡선 밖에 한 점에서 이 접선을 구하는 게 제일 어려운 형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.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문제는 이 세 가지밖에 안 나온다. 첫 번째, 곡선 위에 한 점을 줄 때, 두 번째, 기울기를 줄 때, 세 번째, 곡선 밖에 한 점을 줄 때, 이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같이 이번 시간에 공부 좀 해볼게요. 첫 번째, 어, 곡선 위의 점을 알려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해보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이 있다고 칠게요. 그리고 이 곡선 위에 이 구에서의 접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에프이를 넣어볼게요. 에프이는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일이니까 구죠. 어, 이 구가 이 접선을, 이, 어, 곡선을 지나네. 그럼 곡선이 이렇게 생겼다고 쳤을 때 이 구, 뭐 대충 그린 겁니다. 이 구에서의 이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되잖아요. 그러면은 접선의 방정식은 직선이니까 뭐랑 뭐만 알면 돼요. 어, 기울기랑 한 점만 알면 되죠. 자, 일단 한 점은 이 구인 거 알겠어. 그리고 이 구에서의 기울기 어떻게 알 수 있어? 그치, 에프 이지. 그럼 에프 엑스부터 구해야겠네. 여기서 자, F'x는 미분하면 사 엑스죠, 그쵸? 그럼 에프 이는 팔이니까 얘가 팔 되죠, 그쵸? 그래서 따라서 기울기가 팔이고 한 점을 지난다. y는 팔하고 x 빼기 이 더하기 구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굳이 전개하지 않아도 돼요. 자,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어, 추가적인 문제가 이 법선을 구하는 문제가 있어요. 법선. 법선. 법선은 접선의 수직인 직선을 의미합니다. 수직 표시가 이거예요. 자, 법선 어떻게 구하냐? 접선의 기울기와 수직이려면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면 되죠. 그래서 법선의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팔이니까 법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되고 점은 똑같이 이 구를 지나, 이 구를 지나잖아요. 그래서 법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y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, x 빼기 이 더하기 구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. 그래서 곡선 위의 점에서는 접선과 법, 법선 두 가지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. 자, y는 이번엔 두 번째 기울기를 알려줄 때예요. 에프엑스는 이 엑스제곱 빼기 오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인 직선을 물어봅니다. 자, 이렇게 생겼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면은 음수니까 이렇게 생겨져. 그래서 대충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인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묻는 건데요. 자, 여, 여, 마찬가지로 접선은 직선이니까 기울기랑 점을 알면 되죠. 근데 이때는 우리가 기울기를 마이너스 사인 걸 알고 있어요. 근데 점을 알고 싶어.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 모르는 점을 t, 로 놓을게요. t, ft. 그럼 점은 t, 에프티잖아요. 우리가 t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이 기울기가 f t다 라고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미분해 볼게요. f'-x는 이 엑스, 사 엑스죠. 그쵸? 그럼 t, t, 에프티에서의 기울기는 f t잖아. 얘가 사 티인데 이게 뭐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. 아, 그럼 t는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이 점이 뭐가 돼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이 함수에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기울기가 마사고 한 점을 지나니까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사, x 더하기 일 빼기 삼 이런 식으로 직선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이해되셨죠? 그쵸? 어, 그렇게 어렵지 않지. 자, 세 번째, 세 번째. 세 번째는 제가 한 장 넘겨서 해볼게요. 세 번째, 곡선 밖의 한 점.
자, 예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Y는 x제곱 빼기 x라는 게 있고 이 마이너스 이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을 물어봅니다. 자, 그러면 이 마이너스 이가 일단 이 곡선을 지나는지부터 확인해 볼게요. 자, 에프이 넣어볼게요. 에프이는 사 빼기 이니까 이지. 어, 마이너스 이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이는 곡선 밖에 있는 거야. 정확히 한번 그려볼게요. 얘가 영과 일을 이렇게 근, 지나는 곡선이고 이 마이너스 이면은 뭐 이 마이너스 이 이쯤에 있겠죠. 그래서 여기서 직선을 이렇게 두 개를 그으면 어떤 모양이 되는지 모르겠어. 뭐 이렇게 됐다고 쳐봅시다. 이 곡선 밖에 한 점 문제는 t, ft 어, 접선을 지나는 점을 t, 에프티로 놓는 게 핵심입니다. 자, 그럼 어떤 점이 있어. 여기서 t, 에프티야. 여기서의 기울기는 f prime t죠. 이 두 가지로 직선을 만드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 함수 위에 어떤 점 t, 에프티가 있어요. 그 점에서의 기울기는 f prime t죠. 이걸로 일단 만들어. Y는 f prime t x 빼기 t 더하기 ft. 괜찮죠? 자, 미분부터 해봅시다. 여기서 f prime t는 어, 이티 빼기 일이죠. 그쵸? f prime x라고 하자. f prime x는 이엑스 빼기 일. 음. 자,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. f prime t는 x 대신에 t를 넣으면 이의 t 빼기 일 x 빼기 t고 에프티는 뭐예요? 여기다가 t를 넣은 거 더하기 t제곱 빼기 t. 자, 이 직선이 우리가 뭔진 모르겠지만 음, t, 에프티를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됩니다. 근데 이 직선이 어딜 지나? 어, 바깥에 이 마이너스 이를 지나죠. 이걸 이제 대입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이는 이티 빼기 일, 이 빼기 t 더하기 t제곱 빼기 t. 어. 이거 정리를 하면요. t, t 빼기 사는 영이 되고 t는 영 또는 사가 됩니다. 따라서 자, 점 두 개, 자, t, t가 영과 사가 나오잖아. 그 두 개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돼요. 우리가 알고 싶은 식은 t에다 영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x 빼기 영 더하기 영이니까 마이너스 x가 되고 y는 사를 집어넣으면 팔 빼기 일이니까 칠, 칠, x 빼기 사 더하기 십육 빼기 사니까 십이. 어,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랑 y는 칠 어찌어찌고 이 두 직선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직선이었다. 음. 자, 그래서 요 곡선 밖에 한 점에서는 이게 중요합니다. 접점의 x좌표를 t로 놓자. 이렇게 놓고 문제를 시작을 하면 이런 형태의 직선을 만들 수가 있고, 여기다가 이 곡선 밖의 한 점 대입하면은 푸는 과정. 어, 그래서 문제 풀이는 길지만 풀이, 풀이 방식 자체가 어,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, 이렇게 푸는구나 라고 인식하고 바로 들어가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이 세 종류, 문제 세 종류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했고, 그 다음 시간에는 이제 롤의 정리와 평균값 정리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